평생 소박하게 사시던 할머니가 며느리에게 보여준 복수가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완벽했어요. 저는 할머니의 조카 김소영입니다. 큰 고모 할머니는 정말 검소하게 사셨어요. 옷도 항상 같은 걸 입으시고 오래된 연립주택에서 혼자 살고 계셨죠. 큰아들이 결혼하면서 며느리 정미가 들어왔는데 이 며느리가 정말 문제였어요. 할머니를 완전히 무시했거든요. 어머님, 요즘 세상에 그런 옛날 옷을 왜 입으세요? 우리 체면이 깎여요. 시장에서 흥정하시는 것도 좀 그만하세요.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봐 부끄러워요. 할머니가 손자들 용돈 주려고 하면 아이들 버릇 나빠지니까 그런 거 안 주셔도 돼요라고 말리고 명절 때도 어머님은 그냥 계세요. 제가 다 할게요라며 완전히 소외시켰어요. 그런데 할머니는 아무 말씀도 안 하셨어요. 그냥 조용히 참고 계셨죠. 그렇게 2년이 지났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할머니가 갑자기 이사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사 당일 할머니 댁에 고급 이사업체 트럭들이 몰려왔어요. 그것도 서너 대나요. 정미가 깜짝 놀라서 어머님, 이 이사비 누가 내는 거예요? 라고 물었죠. 그때 할머니가 가방에서 통장을 꺼내서 보여주셨는데 정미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50억이 넘는 돈이 들어있었거든요. 어머님, 이게 뭐예요? 할머니가 젊을 때 산 땅들이 개발되면서 보상금 받은 거야. 작년에 마지막 땅도 팔렸더라고. 정미가 벌벌 떨면서 어머님, 그런 큰 돈이 있으시면서 왜 말씀을 안 해주셨어요? 라고 했어요. 그때 할머니의 대답이 정말 압권이었어요. 내가 가난해 보일 때는 나를 무시하더니 이제 돈 있다고 하니까 태도가 바뀌네. 그게 바로 내 진짜 모습이야. 지난 2년간 내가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다 봤어. 돈 때문에 사람을 차별하는 너 같은 며느리는 이제 필요 없어. 할머니는 그날로 강남의 고급 아파트로 이사하셨어요. 그리고 유언장을 새로 쓰셔서 재산을 모두 자선단체에 기부하기로 하셨대요. 며느리가 뒤늦게 할머니께 사과하러 갔지만 할머니는 이미 늦었어. 진심이 아닌 사과는 받을 수 없어라고 하시며 문전박대하셨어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댓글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정말 통쾌한 복수였어요. 사람은 상대가 가난하든 부자든 똑같이 대해야 한다는 걸 보여주신 할머니. 정말 멋있으셨어요.